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기도, 명상, 그리고 영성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성공으로 이끄는 힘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는지 탐구합니다. 여러분은 마음과 에너지가 여러분의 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동양에서는 성공이 단순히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정신적, 감정적인 조화와 함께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오늘 강력한 기도와 명상을 통해 균형과 번영을 가져오는 시간을 함께하도록 초대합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저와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해 보세요. 잠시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세요. 마음과 몸이 차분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마음속으로 따라 읽어보세요. 우주의 신성한 빛이여, 제가 성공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제 마음이 맑고 제 가슴이 강해지며 제 여정이 축복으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다가오는 기회를 받아들이고 믿음과 결단력으로 나아가며 풍요로움이 자유롭게 제 삶에 흐르도록 허락합니다. 제가 존재하는 것에 감사합니다. 제가 가진 것에 감사합니다. 저에게 다가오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이 에너지를 온전히 느껴보세요. 그리고 명상을 준비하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공기가 들어오고 나가며 마음이 고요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여러분의 미래를 상상해보세요. 꿈을 이룬 여러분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은 최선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쁨을 느껴보세요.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모든 성취에 대한 감사를 느껴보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주는 여러분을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믿으세요. 신뢰하세요. 이제 천천히 현재로 돌아오세요. 손가락을 부드럽게 움직여 보세요. 다시 한번 깊게 숨을 들이쉬고 준비가 되면 천천히 눈을 뜨세요. 성공은 여러분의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기도와 명상은 여러분의 현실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열쇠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평온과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여 저와 함께 이 여정을 계속하세요. 함께 성공의 길을 걸어갑시다.